어. 우와.
우와, 다나야.
냄새 맡아봐. 후.
향기 너무 좋아.
냄새 한 번 더 맡아. <laughs> 침 흘리지 말고. 아, 맛있다.
뭐야? 어, 이거 루돌프 코야?
줘, 줘.
루돌프, 아, 코야? 루, 루돌프 귀야. 다나야. 다나도 지금 루돌프가 됐지?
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. 메리 크리스마스. 하나 꺼. 불어서 후 불어.
우와! 나 메리 크리스마스.
메리 크리스마스.
아, 메리 크리스마스.
딸기 하나 먹어볼까 먼저 다나가?
안녕하세요. <laughs> 크리스마스라서 어디를 나가볼까 싶어서 더현대를 한번 가볼까 합니다. 도착! 저희 더현대 와가지고 블루보틀을 가보려고 웨이팅을 했단 말이죠. 근데 사백오 팀이 나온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그냥 내려왔는데 한층 내려오면은 플로랄이라고 카페가 있거든요. 근데 블루보틀보단 덜해서 여기도 자리가 안 나가지고 그냥 테이크아웃 했는데 마침 딱 자리가 나서
팬 땡땡
자리 테이크아웃 잔으로 바꾸고 자리에 앉았어요. 다나야, 맛있, 아유, 그거 약과. 다나가 좋아하는 약과. 다나야, 맘마 먹자. 음, 저녁 먹고 와서 지금 다나 남편이 씻기고 온도를 내리고 왔더니 좀 추워서 온도 올리고, 근데 다른 날보다 좀 덜 춥긴 한 것 같아요. 닫고 이렇게 또 크리스마스가 지나가고 트리도 하, 오랫동안 놔두려고 했는데 모르겠어요. 이번 그냥, 그냥 일월달 되기 전에 치울까 싶어요. 다나랑 지금 숨바꼭질 하고 있어요.
다나야. 다나야. 까꾸. <laughs> 다나 엄마 찾았지? 엄마 계속 불렀어? 다나야? 엄마 하고 불렀어? <laughs> 엄마 찾았네, 다나가. 나가자. <laughs> 이번 다나가 숨을래? 오잉? 김다나. 아, 예뻐. 귀염둥이 어딨어? 귀염둥이 어딨어? 거기 있어? 오늘은 금요일이고요. 벌써 십이월 이십구일 다 끝나가네요. 이제 올해도 이틀 남았네. 문생 가려고 오늘 또 준비하고 애기 밥 먹이고 있고요. 오늘 날씨가 좀 흐리네요. 아, 내일 비 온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러는구나, 날씨가.
비비비.
음, 내일 비 온대, 다나야. 오늘 말고 내일 비가 온대. 엄마도 물.
자.
짠. <laughs> 응? 아, 하여튼 여러분 저 좀 이따가 또 카메라 켜도록 할게요. 네. 커피가 너무 마시고 싶어. 아이고, 내 친구도 올 거고 해서 기다리다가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 어? 아유, 엄마 때문에 긁혔나 보구나. 엄마 가서 손도 잘라야겠다. 아, 엄마 커피가 지금 너무 마시고 싶네, 다나야.
옳지. 자, 화이팅. 박수. 그다음에 설아희, 라이야.
아, 잘한다. 친구들 내 이름은
자, 머리부터 머리, 어깨, 배꼽.
딴, 딴, 딴. 어깨, 어깨, 어깨.
자, 엉덩이.
빼꼬, 빼꼬.
어, 됐다. 안녕, 다나야. 난 피노키오야. 옳지. 제페토 할아버지 서재방에다 붙여주세요.
붙이고 오자. 다나 여기, 여기, 여기 아래에다 붙여줘. 여기 아래 있네. 여기 아래. 어, 자.
자, 우리 친구들 마지막 한 번씩만 해볼게.
옳지. 이거.
마지막.
됐다. 다나 잘했어.
자, 마지막 한 번씩만.
일어나, 일어나. 여기 나와, 이제 다나야. 다나 나오세요. 오, 다나 최고. 다나 얼굴 안 보이네. 안 뜨거워? 괜찮아? 아, 줄게, 줄게. 아, 음. 아, 음. 다나야, 안녕. <laughs> 어, 저희 가족은 시골에 내려가려고 준비하고 나왔는데 시골 가기 전에 오늘 금요일이라서 문센을 가요. 그래서 문센 갔다가 가려고 합니다. 아, 아빠. 애기 문화센터 끝나고 점심 먹으려고 지금 앉았어요. 끝나면 한 시인데 사람이 와 진짜 많아요. 다나는 지금 더워해서 옷 벗기고 베베핀 보고 있어요. 하도 틀어달라 그래가지고. 에어컨이 필요한 상황인데? 자, 보여줘 아빠한테. 나 도장 받았어요. <laughs> 냐냐냐. 저희 둘 다 곤드레밥 시켰어요. 맘마 먹자. 아뜨! 아, 왜 거기다 먹어?
이거 엄마 거거든. 뜨거워. 아니 아니. 이제 밥 먹고 출발하려고요. 근데 커피 한 잔 사서 가려고 어, 잠깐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. 다나는 잠들었어요. 지금 눈이 완전히 이러고 있어요. 껌뻑껌뻑. 이제 한 시골까지 한 두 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. 지금 시간이 두 시 반인데 도착하면 한 여섯 시 좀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럴 것 같아요. 음, 그래도 주말에 가는 것보다는 그래도 덜 밀릴 것 같으니까 다행히도 가서 도착하면은 좀 쉬다가 나는 솔로도 보고 할 거예요. 안 봤거든요, 이번 주 거. 다나는 잠들었어요. 이불 덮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저 좀 이따가 또 카메라 켜도록 할게요.
아빠야? 아빠야? 지들 아빠는 저 자는데 자꾸 불러봐야 뭐해?
아빠 잔대 다나야? 아빠 코자?
이제 이제 쟤도 한 몫, 한 사람 몫을 하는 거야.
아, 그럼요. 잘 먹어.
어디 간지 이것도 하나 해야 되지. 다 해야 되지.
아, 알았어. 먹어봐. 고기 맛있다. 많이 드세요. 음, 많이 먹어. 맛있어.
네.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잘났다 그래. 아이고.
뭐야?
아, 알았어.
너무 예쁘다. 안 먹어. 복분자. 역시. 오.
맛있지?
아니야. 터져버렸네, 토크가. 응?
진짜 배부르다.
안녕하세요. 오늘 일요일이거든요. 점심 먹고 떠날 거라서 우선은 다 준비하고 씻고 준비하고 나가면 돼요. 남편은 짐 실으러 갔고, 아, 있는 내내 너무 먹어가지고 또 배가 막 부르고 화장실도 못 갔어요. 뭔가 불편하지 화장실을 못 가겠네. 좀 이따가 또 식당 가서 카메라 켜도록 할게요.
요거 또 줄게. 요거 맛있지? 요거 산나물.
어, 안녕하세요. 와, 따뜻한 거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. 으악.
이건 또 안 빨개도 맛있다.
네, 맛있어요. 새우가 들었다. 음. 음. 아, 전골이 맛있네.
더 먹어. 이거 많어.
아니, 아니, 여기 건더기 많아요.
이거 남어.
음. 곧 죽어도 맛있습니다. 또 가면서 먹어야 되니까. 아, 이제 출발해 봅시다.
아, 추워.
엄청 춥지?
잔액이 부족합니다.
저희 이제 진짜 출발합니다.
잔액이 영 원입니다.
안녕.